안녕하세요, 사탕공자의 트럭이야기 사탕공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스타리아 카고인데요. 저희 작업장에 오밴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지금 제 주변 공장이 한참 작업을 할 시간이기 때문에 어, 이런 공구 다루는 소리, 철 자르는 소리 이런 거 내용이 좀 들어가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앞서서 저희 작업장에서 차바닥, 아연도금판으로 차바닥 시공을 한 뒤에 출고를 하셨는데요. 이후에 선반 작업을 고민을 하시다가 저희 작업장에 선반 시공을 의뢰하기 위해서 차량을 입고시켰습니다. 그러면 차바닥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의 모습은 어떤 형태이고, 그리고 작업이 모두 마무리되면 어떻게 변신을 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리아 카고 오밴의 적재함 내부 모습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현재는 아연도금판으로 차바닥 시공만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아연도금판 차바닥 시공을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잠시 관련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일 점 칠 티 두께의 아연도금판으로 바닥 시공을 먼저 진행을 했는데요. 아연도금판은 레이저로 가공을 했기 때문에 어, 차체 바닥 모양하고 완벽하게 일치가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이저로 가공을 하기 때문에 항상 일정한 규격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하나의 시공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연간 수백 대의 스타리아 스타렉스 시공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동안 쌓은 노하우로 저희만의 독자적인 자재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에 아연 도금판을 고정을 할 때는 서스 삼공사 재질의 스댄 리벳을 두 종류 사용해서 고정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굳이 비용이 많이 들지만 왜 두 종류를 사용하냐? 바로 부위별로 잡아야 되는 힘이 달라지기 때문에 두 종류를 사용을 해서 작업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함입니다. 이 정도 저희가 그 작업하는 시공 내용의 포인트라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바닥에 있던 고리는 전부 다 사용을 하지 않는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고리는 별도로 시공을 하지 않았지만, 저희가 고리 설치를 위해서 타공한 부위는 고무 마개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도 진행된 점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 시공 후에는 마무리 작업으로 저희가 차체와 아연판 사이 틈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끔 실리콘을 꼼꼼하게 도포를 하게 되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왜 선반 작업을 하는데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냐 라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매번 리뷰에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지만 실리콘이 건조되기까지는 하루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먼저 바닥 시공 후 실리콘을 도포를 해서 건조하기까지의 시간을 확보하고, 그리고 나서 선반 시공을 진행하기 때문에 어, 시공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완벽한 작업을 위해서 저희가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이 점 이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스타리아 카고 오밴 적재함 내부에는 선반 시공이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구독자분들께서 간혹 가다가 물어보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작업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그런 부분을 문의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가 바닥 시공을 할 때 바닥 시공 후에는 적재함 내부 그 차체와 아연도금판 혹은 알루미늄 체크판 사이의 틈에 이물질이 끼지 않도록 실리콘을 두텁게 도포를 하는데요. 요게 완전히 건조된 다음에 그 다음에 선반 시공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소요시간, 그리고 차주들이 원하시는 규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 자재를 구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문 제작에 들어가는 시간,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최대한 넉넉한 일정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차주께서 조율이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은 참고하셔서 저희 작업장에 차량 작업을 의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차량의 적재함 내부에는 선반 제작이 진행되는데요. 선반 제작을 마무리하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스타리아 카고 오밴 적재함 내부에 선반 제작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차주의 요청으로 동승좌석 방향의 삼 단 선반이 제작이 되었고요. 그리고 적재함 내부 격벽 방향의 일 단 선반, 이렇게 총 두 방향의 선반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내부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삼 단으로 시공이 된 선반은 용접으로 튼튼하게 고정 작업을 한 모습을 확인하시고 계신데요. 저희가 앵글을 이용해서 볼트와 너트를 사용한 맞보드 방식이 아닌 용접 방식을 선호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움직이는 사무용 공간이기 때문에 이동 중에 적재한 물건들이 아래로 떨어지거나 혹은 선반의 균형이 맞지 않아서 어, 선반이 무너지는 일이 방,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용접으로 시공을 하고 있는데요. 용접을 한 부위에는 부식이 진행되지 않도록 은분 페인트를 듬뿍 발라줘서 어, 부식을 예방하는 마감 작업도 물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안에 있는 물건을 보관하고 나서 여기에 고무줄을 걸은 다음에 어, 안쪽으로 이렇게 매달아서 내부에 있는 물건이 아래쪽으로 쏟아지지 않게끔 하는 그런 작업도 추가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선반의 높이는 약 한 오십 밀리미터 정도의 턱을 둬서 내부에 있는 물건들이 떨어지지 않게끔 일 차적으로 어, 이렇게 방지하는 안전 작업도 진행된다는 점, 그 점도 어, 저희 시공의 하나의 포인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앵글은 삼 티 두께, 그리고 선반은 뭐 일 점 칠 티에서 삼 티 두께로 원하시는 사양으로 시공이 가능한 점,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에는 어, 격벽을 활용하기가 조금 애매한 위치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일 단 선반이 제작이 되, 진행되었는데요. 선반의 높이는 아래쪽에 높이가 있는, 예를 들어서 컴프레셔나 이런 물건들을 수납하기 용이하게끔 이렇게 높이를 조절을 해서 시공이 가능하고요. 앞부분 이 열 시트가 지금 등받이가 완전히 눕혀 있는 상태에서 각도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시공을 하다가 시트를 뚫을 염려가 있기 때문에 높이 조절은 현재 할 수 있는 가장, 가장 높은 위치에 시공이 진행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아래쪽에 별도의 브라켓을 제작을 해서 아래쪽에도 단단하게 잡아주는 안전 장치를 마련했다는 점, 그 점도 하나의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로 여기 보시면은 어, 적재함을 오르고 내릴 때 굉장히 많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요거 이제 아우트리거를 잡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요게 생각보다 고장이 잘 납니다. 그래서 여기를 잡고 올라가시기 편하게끔 이렇게 손잡이도 설치가 진행되었다는 점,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 저희 작업장에 작업을 의뢰하시면 단돈 만 원에 시공을 할 수 있다 라는 점, 그 점 하나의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타리아 카고 오밴 엘피지 모델의 적재함에 진행이 된 바닥 및 선반 제작에 대해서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가끔 구독자분들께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선반 제작을 할 때 앵글, 그 구멍 뚫려 있는 앵글 있잖아요. 그 앵글을 사용해서 시공이 안 되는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시공을 했을 경우에는 이제 안에서 물건들이 움직이는 과정에 있어서 조금 쓰러지거나 혹은 선반에 균형이 맞지 않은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저희는 보기에는 조금 투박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튼튼하게, 그리고 차를 폐차할 때까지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용접 작업을 사용해서 작업을 진행한다 라는 부분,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 굳이 나는 선반의 높낮이를 조절하고 싶다 라고 하면 저희가 앵글, 요 각 파이프의 앵글을 여기에 구멍을 뚫어서 높낮이를 조정할 수 있게끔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움직이는 사무실, 움직이는 어, 창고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동 중에 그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은 꼭 염두에 두셔서 작업 의뢰하실 때 저희와 함께 상담으로 그런 부분을 어, 포인트를 좀 잘 잡아서 시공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약 삼 일 정도 작업 시간이 소요가 되었고요. 어, 선반의 단수 그리고 어, 서, 고객의 요청에 따라서 어, 작업 소요 시간은 조금 더 유동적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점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차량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시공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시공들을 수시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어, 수시로 저희 유튜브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들어와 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이 어딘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근무하는 곳은 경기도 군포시에 있는 평촌 적재함이고요. 정확한 주소와 약도는 제 왼쪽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